이곳에 오면 과학이 쉽고 재밌어집니다. 교과서 속 어려운 과학 원리를 다양한 체험을 통해 쉽고 재미있게 놀면서 터득할 수 있는 공간. 미래 사회를 위한 과학 인재들의 무한한 잠재력을 깨워주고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 여기는 과학이 살아 숨쉬는 경기도 융합과학교육원입니다.
경기도 융합과학교육원은 학생들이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 과학과 친숙해질 수 있도록 다양한 전시물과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도와주는 공간입니다. 지상 오 층 규모로 일곱 개의 전시실, 천체투영실, 자연학습 체험장 등의 다양한 공간에서 다채로운 과학체험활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아과학전시실은 유아를 대상으로 과학을 놀이로 체험하는 공간입니다. 신비로운 과학 원리에 대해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는 다양한 전시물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증강현실을 모래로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샌드크래프트, 물체를 저절로 움직이게 하는 자기력을 느껴볼 수 있는 회전 달걀, 회전하는 지구에서 물체의 운동을 할 수 있는 빙글빙글 꼬마 굴렁쇠 등 다양한 전시물을 통해 과학으로 놀이하는 과학 놀이터입니다. 수족관은 물속 생물들을 볼 수 있는 공간으로 깨끗한 물에만 산다는 산천어와 송사리를 확인할 수 있고 토종 물고기인 참붕어, 버들치, 그리고 물방개 등 다양한 생물들을 확인하면서 아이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제이 전시실에는 열역학 법칙과 같은 어려운 과학의 원리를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전시물들이 있습니다. 여러 전시물을 통해 즐겁게 체험하고 놀이를 즐기다 보면 알쏭달쏭한 과학의 원리를 배우고 깨달을 수 있는 공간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빛체험 과학실에는 줄이 없어도 연주가 되는 신기한 하프 등 오묘한 빛의 특성을 알 수 있는 다양한 전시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삼 전시실에는 과학의 원리들이 일상생활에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를 체험할 수 있는 첨단 과학체험 공간이 있습니다. 지구 역사탐구실에서는 화석과 암석 등을 통해 우주와 지구의 탄생, 그리고 지구의 역사를 쉽게 알 수 있는 여러 전시물이 있습니다.
생명과학 탐구실에서는 우리 주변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지만 직접 보기 어려운 곤충과 동물 친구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멸종위기의 동물들을 통해 환경과 생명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야외에는 흔히 접하지 못하는 온실식물을 만날 수 있는 온실 허브원과 산책하며 다양한 야생화와 동물들을 직접 보고 관찰할 수 있는 자연학습 체험장이 있습니다.
경기도 융합과학교육원에서는 다양한 융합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에는 초등학교 오, 육 학년을 대상으로 과학 소프트웨어 관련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둘째, 넷째 토요일에는 유치원 초등학생 가족을 대상으로 과학 실험에 숨겨진 원리를 알아보는 사이언스 쇼를 운영합니다. 융합체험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이 현상을 직접 관찰하고 탐구하며 문제 해결 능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과학전시관의 다양한 전시물을 활용한 융합 수업으로 학생 주도 프로젝트를 지원하고 있으며, 개방실험실에서는 고교학점제를 지원하기 위해서 지역학습장을 활용한 공동교육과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융합과학교육원은 창의력과 상상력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체험 중심 탐구 프로그램을 준비해서 학생들을 지원하겠습니다.
경기도 융합과학교육원은 수원의 본원과 경기 북부 지역을 위해 의정부의 북부교육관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즐거운 상상과 신기한 경험으로 미래의 과학인재가 되고 싶다면 사월엔 경기도 융합과학교육원으로 과학체험 가요.